애들인데 뭐. 오, 이거 맞았으면 좀 위험할 뻔했고. 오케이. 맞죠? 너무 싸대, 너무 나대면 내가 뒤진다 했지? 가봉이는 말파 킬각 잡기, 말파는 가렌 킬각 잡을 수 있는데 가렌은 말파 킬각을 쉽-, 혼자서 쉽게 잡지 않아요. 말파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. 응, 나 풀피해도 킬각 많이 잡는데? 가렌들이 왜 쉽냐면은 뭐 광전사의 구나 뭐 이런 거 가니까. 왜 그럴까? 그러지 마라. 갑자기. 어? 뭐야? 다 피해버렸누? 어? 아씨, 못 먹었. 못 먹은 게 좀 아쉽네. 음, 오케이요. 음, 음, 음. 어, 그냥 운 좋게 피한 거야.
First Blood.
이러면 게임 이길걸요? 만약에 안 죽으면 여기서? 여기서 추가 피해 없으면 게임 이겨요. 아. <laughs> 왜 저러누? 어, 뭐야, 왜 저게 타워를 안 맞아? 이제 아트록스는 이제 급해지지? 급해지는 아트록스. 저는 급하지가 않습니다. 부캐라고 해서 여기, 야, 그래도 다이아 투인데? 그래도 다이아 투에 님들. 설정이 뭐 딱히 막 크게 건들고 그런 건 없는데? 아, 근데, 야, 아예, 아, 근데 이게 팀에 대한 매너라. 방송 나 하는 거 아는 사람들이 많아. 아니, 여기, 여기 애들은 제가 방송하는 거, 아, 적팀에 한 명은 아는 사람 있어요. 왜냐면은 뭐 자주 보이기도 했고. 어, 이게 맞는다고?
음, 아, 이 친구 근데 견세를 많이 하네. 오케이, 오케이. 전혜사님 안녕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큰일인데, 이러면. 아니, 이게 왜 맞냐? 야, 저게 맞네? 어이가 없네? 피 좀 채워야 되겠다. 피가 너무 없어. 대포는 먹어야 되겠다. 아니, 나대지 마. 너 좀 있으면 뒤지니까. 풀피 때 뒤지면서 어버버 하지 말라고. 선을 굉장히 많이 넘어, 이 친구. 아, 이게 맞는다고? 조금 그런데. 근데 그게 그 가장 큰 장점인 애들인데 뭘. 오우, 이거 맞았으면 좀 위험할 뻔했고. 오케이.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싸대, 너무 나대면 내가 뒤-, 뒤진다 했지? 아, 이제 우리 방 사람들도 이제 키가 가고, 아! 아이고, 아파라. 집 갔다 와야 되겠다. 에이씨, 뭐 이거 다 참았냐, 이거? 조금 이제 사망이라. 지금 막 나대긴 하는데, 이거 경첩이, 뭐, 경치도 그렇게 비슷비슷해? 생각보다는. 음. 지금 밀고 집에 가려고 저 나대는 거예요? 일, 쉴드, 쉴드. 집 가, 이 녀석아! 집 안 가면 너 죽어. 아니, 이게 왜 맞음? 집 가겠네. 집 갔다 와라. 잘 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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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. 음. 어? 빠이용. 음. 유후. 공도 없잖아요. 이 친구야. 아유, 대포 좀 먹자요. 아, 시댕. 아! 저 나쁜 새끼.
대포를 못 먹어버렸네. 덤불 육기를 저는 그냥 점화로 대신하고 있어요. 아, 뭔가 여기 있을 것 같다. 언젠간 오겠지 뭐. 오우, 쉣. 뭐야, 좀 내려갔네?
적이 미쳐 날
큰일 났, 큰일 났어. 어, 얘들 멘탈이 너무 싸발적이고. 음. 김석현님 안녕하세요. 친구들아, 멘탈이 왜 이렇게 안 좋아요? 야수 못할 거라고 대충 예상했잖아. 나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. 야수 정상적인 아트록스라면은. 아, 평타인데 실수했네? 음. 아이씨, 챔피언만 공격하기 안 켜갖고 평타인데 실수했다.
쌀
왜 그렇게 화가 났을까? 한 번을 당해도 당할 애들은 계속 당해. 어? 이게 끌려가? <laughs> 뭐야. <laughs> 얘도 끌려올 줄 몰랐나 보다. 어이, 따발적이고. 아이, 대포 못 먹게 하네. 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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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어, 야, 잠깐만. 아씨, 뭐야. 다, 너무 다 맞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미쳤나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우리 편 야스오가 더 심한 걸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초기화 감사. 이게 뒤져? 이거밖에 안 나올 거야. 이거 잡았다. 아니, 야, 어, 오케이. 노플.
응? 이길 것 같아? 아, 오, 너 좀 세다? 베인 고추장을 발라놨어요, 내가. 궁극기도 필요 없어. 나는 무자비야 골라. 오이, 베인. 뭐 하는 거냐, 도대체? 응? 좋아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음. 원래? 너 궁 있니? 세트 come on. 나 한번, 나랑 너랑 나랑 한번 떠보자. 아, 아씨, 미안해. 잘못 걸었나? 어, 존나 세네. 존나 센데? 나 궁극기가 없어서리. 근데 나 잡았다, 너. 너 빠르니? 안 빠른 것 같은데? 원 플러스 원이니? 아니, 베인 거기서 굴러봐야 뭐 가능하겠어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 파괴적이고. 내가 솔킬 계속 따니까.